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어, 베이비도지코인 관련된 트윗 소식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이 트윗을 올렸는데 저번에 거버넌스에서 천구백조 개의 베이비도지코인 소각과 관련된 내용이 통과가 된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에 베이비도지코인이 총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천조 개를 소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두 개의 종류가 있는데 먼저 저번에 어, 거버넌스 투표로 된 게 천구백조 개, 그 다음에 거래 수수료로 들어온 게 백십삼조 개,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은 이천십삼조 개가 소각이 됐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백십삼조 개, 이게 십사만 육천구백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약 이억 정도가 이제 소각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천구백조 개를 소각을 했을 때, 아, 이백사십칠만 달러, 어, 삼십억 정도, 그러면은 두 개를 합치면은 한 삼십이억 정도가 소각이 된 거다. 사실상 그렇게 의미 있는 소각량은 아니었지만 어쨌든지 간에 한 사월경부터 해서 지금까지 약 사 개월 동안에 가장 의미 있게 소각을 한 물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후에 뭐 그 변화되는 on-chain상에 뭐가 있었냐라고 보면은 사실상 뭐 크게 움직이는 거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가격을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게 공네 시에 이제 발표가 됐는데 그닥 가격에 어떤 움직임이 없었다. 그러니까 저런 소각 소식이 있다 한들 사실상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한 그 관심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같은 경우도 변화가 지금 없는 상황이고, 베이비도지코인 검색량, 구글 검색량을 봐도 그렇게 뭐 의미 있게 변화된 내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별로 좋은 뉴스가 있었지만은 그게 시장에 온전히 반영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웃긴 거는 이제 저번에 멀티체인 사태가 발생이 돼가지고 가격이 악재인데도 뭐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 모습이 있었고, 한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어, 호재가 발생이 돼도 가격상의 변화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발생되지는 않고 있다. 자, 근데 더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어, 여기 보면은 미국의, 어, 신용평가사인 피치가 미국 국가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하향을 시켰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겉으로만 보면은 미국이 망하는 거 아니냐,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다. 왜냐면은 이제 crypto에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은 자, 이 소식이 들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국가신용등급이 내려간다는 거는 무슨 말을 뜻하냐면은 곧 미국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미국의 경제 영향력이 감소하게 되고 또 투자자들이 미국 경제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게 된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비트코인의 가격을 얘기를 할 때 비티씨 유에스디라고 표기를 하는데, 자, 앞에서의 비티씨가 어떻게 보면은 분자가 되는 거고 유에스디는 분모가 되겠죠. 그러면은 분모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분자의 비티씨의 가치는 상승하게 된다. 그래서 미국의 신용도가 내려간다는 거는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것을 의미를 하고, 곧 비트코인의 가격에는 좋은 영향력을 줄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쨌든지 간에 좋은 소식이 발생이 돼서 베이비도지코인의 어떤 그 가격 급변동성을 보여주는, 주지는 못했지만은 어쨌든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는 요인이 되었고, 아, 이에 따라서 베이비도지코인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게 어떤 드라마틱하게 큰 변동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어쨌든지 간에 어, 자산시장에서의 저런 변화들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이 피치사가 미국의 신용평가 등급 회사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에스앤피가 신용등급을 강등시킨다든지 어, 그런 일이 발생이 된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에는 큰 어, 변동이 생길 수가 있고, 그것이 바로 또 베이비도지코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설명드렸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